그 입 때문에 당신은 결국 무너집니다. 입이 가벼운 사람은 언제나 주변을 가볍게 만들어버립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입은 칼보다 날카롭고 불보다 뜨겁다고. 말 한마디로 업을 짓고 말 한마디로 인연을 잇습니다. 가벼운 입은 결국 신뢰를 무너뜨리고 자신조차 믿지 못하는 인생으로 이끕니다. 부처님은 이렇게 경고하셨습니다. 함부로 말하는 이는 자신의 혀에 찔려 고통받게 될 것이다. 말이 많으면 허물이 많고 침묵하는 자는 지혜롭다 하셨습니다. 말을 아끼는 사람은 남의 고통을 줄이고 자신의 업도 줄입니다. 가벼운 입은 반드시 무거운 업으로 돌아옵니다. 그리고 그 업은 가장 소중한 사람들부터 데려갑니다. 생각 없이 내뱉은 말, 언제 돌아와 당신의 등을 찌를지 모릅니다. 이 말이 마음에 닿았다면 잠시 멈춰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지금의 고요함이 당신 인생을 바꾸는 첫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영상이 당신 마음에 작게나마 울림이 되었다면 이 길을 함께 걸어가고 싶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. 말을 아끼는 하루, 그 하루가 당신을 지켜줄 것입니다.